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벤트 공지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벤트를 곧 좀 사십 명이 되니까 이벤트를 열려고 해요. 열려고 하는데 지금 진행 중일 거예요. 어, 참여 방법은 자기 채널에다가요. 저를, 저한, 저 칭찬글 써주시고 저 홍보해드리면 제일 기분이 좋게 <laughs> 된 것을 제가 골라서 어, 이벤트 좀, 이벤트로 어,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 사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. Congratulations, congratulations. 아무튼간 댓글에 제 채널에 놀러와서 확인해주세요 라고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채널에서 동영상을 못 올리신다면은 댓글에 긴 글 쓰시거나 뭐 짧은 글 써줘도 돼요. 어, 그러면 여기서 어, 이벤트에 대한 공지사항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